나 진짜 오늘 정신없네. 네. 자, 그래서 자, 어쨌든 자, 그래서 키를 하나 만들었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얘를 어떻게 하느냐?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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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좀 약간 뒤로 갈게요. 한 이십 프레임 좋게. 이십 프레임까지 가만히 있다가 얘 움직일 거예요. 그죠? 자, 이십 프레임까지 가만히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 그냥 똑같이 키를 복사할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이아몬드를 누르시면 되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앞전 키하고 똑같은 위치로 얘가 그대로 인터벌만 얘가 됩니다. 그죠? 음, 오케이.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자, 이번에 두 번째 예, 프레임을 조금 뒤로 가가지고 자, 한 십 프레임, 일 초 십 프레임이죠. 예, 정확하게 한 일 초 한 십 프레임 정도 뒤로 가서 자, 이제 얘가 이제 에, 어떤 그 움직임을 갖는 거를 만들 겁니다. 자, 그래서 근데 잠깐 이 간격이 좀 넓었다 좁았다 좁았다 가야 되니까 어, 일단 한번 타이밍을 한번 볼게요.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되는지. 일단 일 초 십 프레임 가서 얘는 이제 회전값을 줍니다. 자, 이제 회전을 줘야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여기 뒤에 있는 요거죠. 요 로테이션. 요거죠. 예, 로테이션의 회전 값을 올립니다. 자, 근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거하고 플러스 쪽으로 가는 거하고 움직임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플러스로 갈 거예요. 이렇게. 아, 참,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쭉 가가지고 한 얼마 정도까지 짝대기를 한 건 좀 치들어야 되니까, 자, 얼마까지 치들을까요? 얘를 마이너스 한 삼십 도까지 좀 치들어 볼까요? 마이너스 삼십? 음. 자, 마이너스 삼십 정도까지 치듭니다. 마이너스 삼십 치면 되겠다, 그죠? 이 정도. 그쵸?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가만히 있다가 팍 쳐들 거예요. 이렇게 샥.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됐죠? 그럼 이따가 얘가 이렇게 가, 여기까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작대기를 샥 삼십 도 치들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삼십 도 쳐들었다가 그 다음에 또, 어, 일정한 간격으로 조금 더 가야 되니까 이번에 이제 이 반대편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얘도 똑같이 요 정도 거리만큼 더 뒤로 갈게요. 저 뒤로. 그럼 한 이 초대 가면 되겠다, 그죠? 자, 이 초대로 가서, 자, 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짝대기는. 예. 자, 이 초대로 간 상태에서, 자, 얘가 완전히 이렇게 또 움직이게 되니까 또 요거 이번에는 반대로 플러스 다다다다다 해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아, 얼마 정도까지 내려가면 되느냐? 지금 얼마죠? 아, 백삼십 정도에 그냥 맞출게요. 그냥 백삼십. 플러스 백사십 되죠. 삼십삼인데 그냥 백삼십 끊어 맞춰요. 네, 백삼십. 네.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 얘가 이렇게 쳐들었다가 이렇게 관성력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죠? 이렇게 백삼십 도까지. 그죠? 대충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조금씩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우리 낚싯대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낚시를 이렇게 물어서 예를 들면 하면 얘가 힘이 처음에 크게 쳤다가 원심력에 의해 확 내려갔다가 어떻게 돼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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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작아지겠죠. 이게 뭐 계속 같은 힘으로 하면 뭐 이건 뭐 힘들어서 못하지.
자, 그래서 결국 뭐냐면 얘가 시간도 짧아져야 됩니다. 텀이. 자, 그래서 시간 텀을 얘보다는 이 길이만큼보다는 조금 짧게 가셔야 되니까 원래는 이 정도 가야 되는데 비슷하잖아요. 그럼 그거보다 조금 덜 가야 돼요. 한 이 정도 할게요. 이렇게. 그죠? 아니면 중간 정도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요 정도 조금 텀을 조금 줄입니다. 얘를 중간 정도, 요 정도까지 합시다. 자, 그래서 텀을 좀 줄여서, 자, 이제 그러면 어, 어, 거기에서는 얼마큼 다시 올라가느냐? 자, 다시 이제 올라가야 돼요. 얼마큼 올릴까? 한 예를 일 도? 그러니까 자, 올려, 올려볼게요. 자, 다시 이제 이거 반대로 가야죠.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가서 칠십팔, 칠십오, 육십이, 육십일 자 해가지고 어디까지 가냐면, 예, 여기, 여기 좀 마이너스 일인가? 너무 갔다. 너무 오버했다. 그죠? 아, 플러스 일 정도. 그죠? 플러스 일 정도까지만 얘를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일 정도. 그럼 요 정도 올라가죠, 얘가? 아주 많이 지키는 건 아니고. 그러면 얘가 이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한 일 정도까지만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 도 정도까지만 올렸어요. 그쵸? 음, 오케이. 자, 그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예요. 저, 얘도 요 정도 간격만큼 얘가 또 요 정도죠. 얘만큼 길이가 하면 안 되고, 요 정도 거리 떨어진 만큼만 요 정도죠. 한 요 정도. 요 정도 가가지고 뭐 한 이 초 이십구 정도? 뭐 하여튼 들어가서 얘 또 다시 한번 얘가 변화가 줘야겠죠. 잠깐 아까 어디, 어디까지 올라갔죠? 이게 올라갔죠. 그럼 다시 또 내려와야죠. 이게. 그래서 이 정도에서 다시 내려와야 되니까, 자, 얘는 내리는 거를 어느 정도 내리냐? 아, 아까 이 정도 올렸고, 그 다음에 얘 이 정도 내렸고, 그 다음에 다시, 잠시만, 아까 어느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올랐죠? 그래서 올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내려야 돼. 자, 내려야 되니까 어, 한, 예, 한, 한 오십 정도까지 내려볼까요? 자, 한번 플러스 해볼게요. 자, 내려가야 되니까, 이쪽 내려가야 되니까 이십, 삼십, 예, 오십, 오케이. 오십 정도까지 내립시다. 오십. 자, 플러스 오십까지 정도 내릴게요. 플러스 오십. 자, 그럼 저 플러스 오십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급속도로 좀, 속도로 좀 떨어뜨려서, 자, 얘보다 반, 절반. 절반 정도까지 얘를 간격을 좁힙니다. 예, 그러와서, 자, 얘는 다시 또 살짝 밑으로 또 내립니다. 자, 그래서 얼마 정도까지 내리냐면, 좀 더 내려야겠죠. 그래서 아까 얼마였죠? 아까가 오십이었죠? 어, 오십이었으니까 조금 더, 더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한 칠십 정도까지 내려볼까요? 오십에서 조금만 한 칠십, 음, 조금 더 내릴게요. 한 칠십, 예, 팔십까지 내릴게요. 팔십. 네, 팔십까지 내리자. 팔십까지. 자, 그러면 아까 요 정도에서 다시 또 이만큼 내리는 거예요. 조금만 팔십. 예, 됐어요. 팔십 정도 내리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거기서 조금 더 줄입니다. 간격을 조금 더 줄일게요. 얘, 얘보다 조금 더. 얘보다 좀 더 줄여가지고 점점 점점 줄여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아까 한 팔십 정도까지 내렸죠. 그죠? 팔십 정도까지 내렸고, 자, 그러면 아까 여기, 그 다음에 다시 요 정도까지 내렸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야죠. 이번엔 다시 올려야 되니까 다시 또 올립니다. 이를 쭉쭉쭉쭉쭉 올려서, 자, 이렇게 올려서 어디까지야? 얘가 아까 처음 시작했던 각도가 얼마 정도였지? 이렇게 해서 아까 처음에 한 이십 도였던 것 같아요. 이십 도, 이십 도까지 올릴게요. 얘를 이십 도. 음, 다시 원래 있던 위치가 이십 도야. 그럼 딱 맞네. 그죠? 예, 이십 도, 이십 도, 이십 도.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좀 볼게요. 그러면 너무 빨리 움직였나? 이렇게 가서 올렸, 얘가 여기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치켜 올라갔어. 크게. 그 다음에 크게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갔어요. 그죠? 내려왔다가 잠깐만 올라가, 올라, 올라갔어. 내려갔어. <laughs> 헷갈리다. 자, 내려갔어. 그 다음에 더 내려갔어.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어. 네, 됐어. 이 정도만 하자. 아이. <laughs> 뭐 원심력을 얼마큼 할게요. 사실 여기서 조금만 더 해줘도 되긴 하는데, 자, 이 정도로 할게. 자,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어떻게 되냐면 줄어들면서 금폭 줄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얘를 한번, 예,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볼게요. 어떻게 지금 움직이는가. 아. 음, 아, 이렇게 대충 느낌 아시겠죠? 이런 느낌. 그러니까 원심력이 처음에 크게 왔다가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 툭툭툭 치면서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네, 그 상태예요. 네, 뭐 대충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현재 이제 원심력에 의한 animation의 어떤 그 짝대기를 갖다가 뭐 낚시질하는 어떤 원심력을 잠깐 해본 겁니다. 자, 점점 점점 점, 어, 폭을 처음에 갔다가, 어, 나중에 좁아서 그 다음 각도도 조금씩 줄어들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됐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 얘는 짝대기만 움직였다고, 그죠? 지금 제가 뭐 얘를 움직인 적이 없어, 그쵸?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얘도 마찬가지 이거에 올라가는 각도로 맞춰서 또 어떻게 되면 또 얘도 회전시켜야 될 거 아니야. 원래대로 치면. 그죠? 얘 올라갈 때, 요, 요 정도 올라갈 때 이놈도 또 위로 치켜 올라가지고 얘를 또 올라가면서 또 포지션 바꾸면서 로테이션 시켜야 된단 말이지. 아, 그러면 머리가 좀 아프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머리가 상당히 아프다고. 왜냐면 얘는 얘 올라가면 얘도 같이 올라가면서 또 회전도 돼야 되잖아. 그죠? 위치뿐만이 아닌 회전 축도 건드려야 된다고. 그러면서 아, 머리가 좀 아프기 시작한다고 이제. 예, 그러면 이제 갑자기 하기 싫어지는 거지 이제. 예. 자, 그래서 이런 방법 때문에, 자, 그래서 나온 게 parenting 방법을 쓰려고 하는 거죠. 편하게 하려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 짝대기 만들었던 피씨에다가, 그쵸? 지금 요거예요. 심벌. 심벌이 얘죠. 이거, 이거, 이거. 이놈이 이제 쫓아가야 되는 거지. 얘를 따라가는 거야. 자, 그럼 저 그때 제가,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뭐냐면 그룹핑 방법 만들면서, 어, 부모 프레임, 부모와 자식을 만드는 관계를 만드는 걸 제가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누가 부모가 돼야 되느냐? 피씨죠, 피씨. 네, 피씨가 부모가 되면 되는 거죠. 예, 얘가 부모가 돼서 심벌은 따라가면 되는 거야. 자식이 돼서. 그죠? 당연히, 아, 부모가 이사 가면 자식 따라가야지. 그죠? 예, 자, 그런 거죠. 어, 자, 그래서 근데 이제 자식이 저기 이사 갈 때는 부모 안 따라가. 그죠? <laughs> 아니, 원래도 그렇잖아. 하여튼 뭐 그런데, 하여튼 뭐 그건 지금 얘기할 거고. 어쨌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자, 부모 움직일 때 자식 따라가야 되니까, 자, 연결해줘야 돼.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직접 이렇게 피씨를, 중요한 건 심벌이죠. 심벌이, 예, 부모를 연결해야 돼. 그래서 이걸 직접 여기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피씨를 찍는 방법이 있고, 그쵸? 이렇게. 자, 아니면 다시 이제 컨트롤 Z. 좀 재밌게 하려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뭡니까? spiral. 소용돌이 모양처럼 생긴 거. 자, 그 소용돌이처럼 생긴 거를 찍어가지고 밑에 있는 피씨 이름에다가 이렇게 레이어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해도 됩니다. 뭐 어떤 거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편하게. 자, 그럼 이제 지정이 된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끝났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굉장히 간편하게, 예, animation 끝나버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parenting을 모르고 이걸 만약에 animation을 만들었다면 이제 상당한 노가다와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그런 준비가 되는데, 우리가 전 시간에 parenting이라는 걸 해봤다고. 그래서 곧 자식이 부모를 쫓아가는 그러한 속성을 갖다가 우리가 배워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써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자동적으로 얘에 따라서 따라가면서 이런 간편하게 아주 쉽게 이런 animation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쵸. 뭐 지금도 나쁘지는 않아. 자, 그런데 보시면 이게 가감속이 없잖아. 등속도야 지금 이게 사실 이게 어, 간격만 제가 좀 이렇게 해서 그렇지 오는 속도는 같아. 일정해. 이게 이게 간격만 좀 좁아져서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얘를 어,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전부 다 키로 선택하고, 이거 전부 다 전부 다 선택해 주세요. 예, 전부 다 선택하고, 자, 얘는 지금 두 개가 동시에 먹어야 되는 거야. 왜냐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어떤 특정한 걸로 갔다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뭐가 먹냐면 가감속이 동시에 먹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추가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움직임은 가속과 감속이 이렇게 쉬었다가 놔졌다 뺐다 놨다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될 거 아니야. 그래서 가감속이 동시에 먹으니까 얘는 뭘 쓰시면 돼? Easy ease를 써야 되는 거야. Easy ease. 그래서 단축키는 간단해. 에프 구를 누르시면 돼요. 에프 구 누르세요. 끝났어. 그러면 얘가 easy ease가 되면 자, 한번 보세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그죠? 예, 좀 더 운동 느낌이 조금 더 산다고 얘가. 그죠? 자, 이제 다시 보시면 확 치다가 확 내려갔다가 샥샥샥. 예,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laughs> 여기가 약간 좀 부자연스럽다. 자, 오케이. 각도를 조금 덜 줬나 보다 약간. 근데 그래도 뭐 어쨌든 자, 그래서 어, 아까보다 훨씬 좀 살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을 그래프로 한번 볼게요. 그게 이제 그래프 에디터죠, 여기 이거. 그래서 그래프 에디터를 딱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형이 이렇게 처, 처음에는 속도가 이렇게 그대로 갔다가 떨어졌다가 확 올라갔다가 찍찍찍찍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파형이 만들어져서 이런 식으로 굴곡이 되는 겁니다. 아마 그래프 에디터를 자, 이거를 만약 easy ease를 안 줬다. 자, easy ease 안 주는 방법은 다시 어떻게 하시냐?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아무거나 이게 한번 딱 찍으면 원상태로 돌아와. 뭐 누르고? 컨트롤 키. 아시죠? 아, 근데 프리미어 이런 게 안 돼. 프리미어 그래서 이게 이거 불편해. 그러니까 프리미어는 이걸 가감속 주는 것보다 그냥 에펙에서 하는 게 훨씬 빨라. 프리미어 이게 안 돼요. 이게 돌아가는 게. 네, 에펙은 이게 좀 편해. 그럼 이렇게 되면 자, 이거 보세요. 그래프에도 보면 보이세요? 직각으로 가는 거? 팍팍 갔다 팍팍 갔다 뜩뜩뜩. 그 직선 형태로만 가잖아. 그러니까 좀 더 뭐냐면 이게 자연스럽게 팍 갔다 이런 그런 느낌이 아닌 직선 형태의 느낌의 등속이라고 이게. 그죠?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이게. 그런데 지금 자, 아까처럼 얘네들을 다 선택한 다음에 에프 구를 누르게 되면, 그죠? 얘가 알아서 그래프형이 이렇게 곡선 형태로 휘어지게 되는 거죠. 됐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어떤 좀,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좀 만들려면 직선 형태보다는 곡선 형태로 가는 것이 좀 더 확 늘어갔다 늘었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사실 왜 약간 여기가 부자연스럽냐면 사실 얘가 밑으로 좀 내려갔어야 되는 거지. 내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 여기 올라갔, 그러니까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 더 내렸어. 이거 한번 다시 올라갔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좀 올라갔다 돌아가면 이게 조금 더 잘했을 텐데 그냥 제가 그냥 빨리 끝내려고 해요. <laughs> 그냥 해버려가지고 지금 여기 올라와서 좀 내려가려다가 그냥 다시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한번 여기 이 지점에서 한번 또 꺾어야지. 꺾으려면 각도가 왔을 때 이쪽으로 좀 더 내려갔어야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뭐 일단 뭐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갔습니다. 제가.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 에디터 보시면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얘를 easy ease를 줘서, 자, 가감속을 주는 것까지 주시면 그나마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가겠다. 네, 자, 그럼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지금 우리가 전 시간에 에, 에, 배우셨던 parent라는 방법을 이용을 그 grouping을 했던 걸 이렇게 써먹으면 아주 어, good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precompose는 아까 바로 좀 전에 했던 어, 아까 그런 방식의 grouping 할 때, 자, 모션 할 때 필요한 거고요. 예. 자, 그래서 각각 쓰임새가 조금씩 다르죠, 그죠? 예. 똑같이 뭐 그룹 묶는다는 개념은 조금 있을지언정 사용법은 완전히 좀 많이 좀 다르다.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에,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 우리가 좀 아까 첫 시간에 했던 어, 키프레임 animation 배경을 여기다 조금만 섞으면 아주 좀 재밌겠죠. 자, 예를 들면 얘가, 얘가 바다인데 가만히 있잖아. 그쵸? 그래서 요것만 살짝 움직여서 하면 끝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여기 백그라운드를 잠깐 보시면 얘가 맞나? 잠깐만. 캐릭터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백그라운드예요. 그죠? 예, 요거죠? 요거. 자, 근데 <laughs> 얘를 분리 안 했네. 아, 귀찮다. 하지 말까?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아, 요것만 그럼 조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자, 백그라운드는 그럼 냅두시고 이걸 또 하려더니 또 아, 귀찮네. 마스크 쓰고 하려니까 또 귀찮아. 그냥 차라리 그냥 여기다 하나 만드는 게 빠르겠다. 그죠? 자, 요 백그라운드 요 사이에 자, 어, 객체 하나를 만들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일단 요거 잠깐 다 눈 감, 저기 뭐야, 이제 animation 이쪽은 끝났으니까 자, 냅두고 자, 도형을 하나만 만들게요. 그냥 도형을 만드는데 이 pen tool로 만드는 거죠. 왜냐면 이런 물결 모양 만들려면 pen tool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이 pen tool로 만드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만드실 때 얘네들을 하나라도 선택하시면 안 되고, 자, 다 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레이어를 한 개라도 선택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안으로 들어가 버려. pen tool이. 그러면서 마스크가 또 돼버려. 항상 제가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저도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예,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선택하시면 안 돼요. 자, 모든 레이어 중에 아무것도 선택하지 마시고 pen tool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만 할게요. 이거 휘어지게 하려면 아, 또 시간 걸리니까 그냥 직선으로 할게요. 따따따따 그냥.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출발할게요. 클릭, 이제 클릭, 클릭, 그냥 대충 클릭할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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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할게요. 대충 이렇게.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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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아, 너무 대충인가? <laughs> 자, 이건, 이거는 뭐, 아니, 하려면 시간 걸려요. 이게. 대충, 대충. 어, 파도 많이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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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음, 자, 됐죠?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래서 클릭, 클릭하고, 이 끝까지 이렇게. 음, 밑에는. 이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어, 다행히 또 하늘색으로 잘 돼 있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자, 바다 색깔처럼 이렇게. 음. 자, 그럼 됐잖아요. 자, 그럼 됐는데 문제는 <laughs> 얘가 지금 메뉴에 있잖아. 그쵸? 예, 레이어가 지금 메뉴에 있으니까 다 가려버렸어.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얘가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자, 우리 단축키 좀 써볼게요. 자, 이거를 일단 맨 밑으로 내리려면 컨트롤 시프트 키하고 중괄호 키 여는 거. 그쵸? 어, 그럼 저 맨 뒤로 가. 근데 맨 뒤로 갔더니 얘보다도 뒤로 갔잖아. 그래서 한 단계만 앞으로 가야 되니까 컨트롤 누르고 아까처럼 중괄호 키 이번에는 닫는 거. 중괄호 키 닫는 거 컨트롤 누르고 그럼 한 단계만 얘가 위로 올라오죠? 예, 됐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조금만 된 것 같아. 그죠? <laughs> 자, 예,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조금만 이제 조금 이 밑에 있는 저 색깔이 조금 비춰보면, 아까 내용이 좀 비춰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럴 때는 요 지금 현재 쉐입 레이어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선택하셨어요? 자, 선택한 상태에서 자, 여기 살짝 밑으로 좀 내리면 내리셨죠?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컨텐츠도 있고 뭐 transform도 있고 똑같아요. 자, 이것도 뭐 객체라고 해서 우리가 만들었던 거랑 전혀 다른 게 없죠. 자, 그래서 얘도 지금 뭐 뭘 주시면 되냐. 자, 해당되는 저기 옵션을 건드려도 되는데 두 가지 뭐 opacity를 줘도 되고 자, 뭐 어떤 걸 줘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런데 저는 이번에 얘를 좀 쓸게요. 요거 toggle switch mode라는 걸 좀 써서 밑에 하단에 있죠. 자, 버튼 누르시면 메뉴가 살짝 바뀌는 거 보이죠? 자, 다시 트위트 보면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메뉴가 좀 살짝 다르잖아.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첫 시간에. 예, 얘, 이 프리미어가 워낙 메뉴가 많다 보니까 이 toggle mode를 이용해서 메뉴를 다른 걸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걸 보이게 만듭니다. 모드. 모드, 모드. 자, 모드를 보이게 만들고 지금 현재 shape layer 원이 얘예요. 그냥 아, 이거 이름 귀찮으면 쉐입 니까 잘 모르겠어. 엔터 한번 쳐. 자, 이걸 뭐 예를 들면 뭐, 뭐 바다, 뭐 바다인지 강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laughs> 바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음, 이렇게. 자, 바다로 쓰고 뭐 이름 바뀌었어, 그죠? 자, 어쨌든 바다라고 되는 쉐입 레이어의 모드를 얘를 누르면 뭐가 이렇게 엄청나게 뭐가 많이 나오는데 포샵이랑 비슷해요, 이거. 자, 그래서 어, 위에 있는 놈을 살짝 저기 뭐 겹치게 만들 거예요. 이 밑에 있는 그 연필로 만들었던 느낌을 살짝 겹칠 거예요. 예. 그러면 어, 여기다 오버레이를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오버레이를. 자, 근데 오버레이가 너무 좀 약하다. 잠깐만, 좀 더 더 센 거 없나? 그럼 더 세게 하려면 어, 오케이, 하드 라이트 합시다. 하드 라이트가 더 낫네. 자, 오버레이보다 하드 라이트가 더 낫네요. 왜냐면 색깔이 너무 사라지니까. 자, 하드 라이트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파형 밑에 있는 것도 좀 나타나고 진한 거 그대로 갔죠? 예, 됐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하, 이게 뭐냐면 색깔을 섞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위에 있는 레이어의 블렌딩 색깔과 밑에 있는 거를 좀 섞는 걸 얘기하는 거죠. 포샵에 있는 비슷한 기능이에요.
자, 그럼 이제 모드가 이제 여기서 있다는 거. 예, 프리, 예, 에펙은 참 이런 것도 다. 자, 그럼 이제 끝났고, 그럼 그 상태에서, 자, 이제 뭐냐면 얘만 살짝만 움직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귀찮아서 제가 이걸 하려고. 자, 그럼 됐어요. 그럼 아까처럼 얘 바다 찍고, 그죠? 요 바다 요거 찍고, 자, 이제 맨 앞에서부터 움직이게끔 만들겠죠. 자, 그래서 맨 앞에서부터, 자, 움, 저기 움직임을 만들 거니까 포지션이죠, 포지션. 그쵸? P 눌러주시고, 자, 바다에서 영문일 때 P 됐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부터 animation 키 만들면 돼, 이렇게. 자, 클릭. 자, animation 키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뭐 내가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한 십 프레임 단위로 얘를 할게요. 그냥 십 프레임 단위로 해서, 자, 얘는 지금 현재 위치에서 약간 이쪽으로, 그쵸? 자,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약간 옆으로 그냥 움직일게요. 그냥 이렇게 살짝. 자, 그랬더니, 어, 얘 피치, 쪽이네? 그러면 이제 약간 좀 이렇게 늘려야지 뭐, 이렇게. 너무, 제가 너무 작게 만든 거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늘리면 돼, 이렇게. 자, 그럼 뭐, 문제 없습니다. 그죠? 예, 너무 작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자, 그래서 약간 옆으로 살짝 살짝 가야 됩니다, 얘가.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은 또 마찬가지예요. 예, 그 다음은 또 앞으로 살짝 이쪽으로 옆, 이동하면 되니까 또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 다음부터 귀찮으니까 그냥 이 세 개에서 선택해서 컨트롤 C. 예, 그리고 뒤에부터 계속 붙여, 그냥. 그죠? 예, 컨트롤 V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뒤에 컨트롤 V 하고. 예, 계속 컨트롤 V 해. 자, 컨트롤 V. 얘 어디까지 움직이냐, 얘? 아, 뭐 뒤까지 할 것도 없네. 얘, 아니, 얘 여기서 멈췄네, 그죠? 그러니까 animation 할 동안만 하면 되니까. 예, 됐어, 됐어. 뒤에는 뭐 어차피 잘라버리면 되고, 그죠? 자, 얘 움직이는 동안만 얘 움직이면 돼, 그죠? 예, 됐어. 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바도 보시면, 그죠? 예, 뭐 이렇게, 어, 선을 좀 없애는 게 낫겠다, 그죠? 음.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냥. 예. 자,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여기 있는 이 연필 모양을 따가지고 여기다 붙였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예, 그러려면 시간이 걸려서 제가 그냥 색깔로 이렇게 바꿔버렸습니다. 제가 그냥. 음. 그냥 얼핏 보면 상관없잖아요, 그죠? <laughs> 자세히 보면 좀 이게 연필선이 가만히 있어서 그렇지. 예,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예제는 우리 전 시간에 했던 뭐 그 parent 기능을 이용해서 자, 자식 부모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했던 거를 좀 플러스해서 자, 뭐 이런 animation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저장 한번 해주시고 세이브. 네, 여기까지 잠깐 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나는.